고민을 많이 해서 며칠 동안 쓰는 게 진도가 좀 안 나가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다가 방금 아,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구나 해서 그 챕터를 끝냈습니다. 굉장히 마음이 후련한 상태가 됐을 때 갑자기 이 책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상당히 늦은 시간이거든요. 지금 거의 새벽 12시 반에서 새벽 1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나왔어요. 이 책이 어떤 책인지를 초반에 조금 읽다가 봤던 구절과 제 상황, 그리고 이렇게 밤중에 나와서 촬영할 수 있고 나무들이 있는 이 자리가 굉장히 좀 어울려 보였습니다. 여기서 이 글을 읽으면 저도 잘 이해가 되고 여러분들도 이러한 책을 읽는 게 좀 마음에 쏙쏙 들어오는 그런 거를 아마 엿보실 수 있고, 야, 나도 저렇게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지금 밤에만 열리는 카페 도도입니다. 일본 작가인 시메노 불빛이 시베노 나기라는 사람이 쓴 건데요. 제가 평소에는 이런 책을 잘 읽지 않아요. 근데 읽어본 것들도 있습니다. 아마 그런 책들, 그 비슷한 류의 책을 가지고서 제가 뭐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있고, 이러한 종류의 책이 많이 서점에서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글들은 읽는 사람한테 어떤 마음을 일으킬까 관심이 있었어요. 지금 굉장히 밤늦은 시간, 밤에만 열린다. 이름만 들어보면 밤에만 열리니까 뭔가 좀 숨어있고 개인적이고 많은 사람이 찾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줍니다. 그래서 조금 봤더니 이게 손님을 <laughs> 받으려고 하는 카페인가? 네, 그것보다는 좀 가상의 카페겠지만 뭔가 그 안에서 굉장히 개인적이고 특별한 시간을 갖고 마음을 릴렉스하게 해주는 그러한 음식과 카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느 거리의 한 구석 나무들에 둘러싸여 호젓이 자리한 작고 비밀스러운 카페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이제 이 책 안에 있고 우리가 읽으면 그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가 동경하거나 마치 내가 겪고 있는 것처럼 느끼겠죠. 그 책의 주인공이 그 안에서 평화롭고 안정적이고 또 소소한 것을 통해서 작은 행복이라고 말하면 너무 상투적이라서 그것보다는 단순하고 소박한 것들을 행할 때 얻는 그런 감정 상태, 그것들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사실 이제 조금 이제 독해력 쪽으로 나오면요, 이런 책들은 굉장히 어려운 단어를 결코 쓰지 않아요. 어려운 문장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텍스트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난이도 쉽습니다. 쉬운데 쉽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대한 부담이 없이 그 다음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만 몰입할 수가 있어요. 아마 이런 책을 쓰시는 분들은 정말 그런 부분에서 어느 하나 걸리적거리거나 좀 거쳐야 되는, 그러니까 그런 그 이제 텍스트를 이해하는 것에 좀 마음을 쏟아야 제대로 된 의미를 파악할 수 있도록 쓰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것보다는 뭐라고 써있는지는 그냥 보면 알 수 있는, 그러나 그 알 수 있는 그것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이제 어떤 작용을 하게 되느냐, 그것들을 목표로 쓰겠죠. 읽는 사람 입장에서는 글을 읽고 생각하고 상상하고 지금 나에게 나는 이 내용들을 통해서 무엇을 생각할 걸까, 생각하면 좋을까, 나는 무엇으로, 어떻게 보면 이 책 같은 경우에 조금 이 책과 어울리도록 내 생각이 이 글을 읽으면서 어디로 나아가고 있는가, 이러이러한 사람의 행동 또는 습관 또는 이 카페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했는데 거기서 하게 되는 것들을 볼 때 나는 내 삶에, 내 생활에서 무엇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내 시선이 어디로 향해 있는가, 그런 것들을 보는 거죠. 그런 것들이 자유롭게 나아가고 가급적 나에 대한 것들을 관조할 수 있는 쪽으로 내 마음을 풀어놔야 되겠죠. 이거를 읽으면서 또 너무 이렇게 이 글을 파악하려고 하고 이 글을 쓴 사람의 마음이나 심리를 알아보려고 읽으면 그거 좀 이상할 거예요. 별로 얻을 수 있는 게 없거나 즐겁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읽는 방식이 당연히 있어요. 그런데 너무 또 이렇게 치열하게 다른 글을 읽어오거나 뭐 경제책 같은 것들을 통해서 내가 언젠가 경제적 자유를, 또는 언젠가가 아니라 가급적 빨리 경제적 자유를 얻겠다, 이런 읽기에 좀 특화되거나 다른 글마저도 그렇게 읽는 것에 익숙해져 버린 그런 분들이라면 이 책을 만났을 때 조금 당황스러울 수도 있을 겁니다. 아, 왜 이렇게 느려? 그러니까 예, 뭐지? 너무 좀 밍숭밍숭한 거. 그 슴슴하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음식을 먹었을 때 슴슴한, 그러니까 간이 세지 않고 있는 둥 마는 둥 하면서 나는 그 맛. 약간 그런 것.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하면 좋다라고 이렇게 탁 제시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 앞에서 뭐가 어떤 사람이 어느 공간에서 이러이러한 걸 하고 있어. 그것뿐이야. 그럼 난 여기서 뭘 얻을 수 있지? 이거는 마치 어떤 돗자리 같은 것 같아요. 돗자리. 돗자리란 말 잘 안 쓰고 이제 매트라고 여러분들 하겠지만 제가 돗자리라는 걸 굳이 쓴 이유는 뭔가 바닥에 깐단 말이에요. 그러면 돗자리는 그거 자체로 깔고 그 위에 앉거나 누웠을 때 그 돗자리가 주는 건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걸 어느 장소에 깔고 어디에서 어떻게 눕고 어떻게 앉고 거기서 무엇을 하느냐는 굉장히 다양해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책 자체가 읽음으로써 이러한 책을 읽으면서 내가 무엇을 할까? 그게 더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마치 이러한 카페를 제가 안다면 아까 말한 것처럼 뭔가 답답해서 잘 안 될 때 또는 꾹 막혀 있는 것처럼 고구마 먹은 것처럼 갑갑한 상태에서 물을 마시고 그게 쑥 내려간 것 같은 그 시원함을 더 계속 느끼고 싶을 때 아마 이런 공간을 찾아갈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책도 제 주변에 있으면서 그러한 시간을 갖고 싶을 때 제가 이 책을 읽을 수가 있겠죠. 초등학교 5학년 때 그 펄버그의 대지라는 책을 알게 됐어요. 이제 그거를 형하고 저하고 경쟁적으로 읽었는데 딱 요 정도 사이즈였습니다. 학교 갔다 돌아오면 이전에 그 책을 읽다가 어디다가 내팽개쳐 놨는지 그 책을 찾아요. 그럼 소파 옆에 끼어 있거나 어딘가 책상에 올려 있거나 그럼 그걸 읽습니다. 수차례 읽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다음에 어디부터 읽었지? 그러니까 이미 수차례 읽었기 때문에 내용을 다 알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어디를 읽었지가 무의미한 거예요. 그냥 촥 펼쳐가지고 읽다 보면 그냥 거기를 읽습니다. 이걸 왜 그렇게 반복하면서 재밌게 읽었는지 모르겠어요. 펄벅의 대지는 대지, 그러니까 우리 땅을 얘기하는 거예요. 문화혁명이 있기 전에 1부, 2부, 3부가 있는데 아직은 문화혁명이 있기 전에 가난한 농부, 소작농이 나중에 부유해지고 그 아들들을 낳아서 이 아들도 각 시대의 어떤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중국의 어떤 역사에 대해서나 이런 거 전혀 저는 관심이 없었어요. 나이도 어렸고. 근데 그 책을 그냥 아무 때나 계속 읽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정말 거기에 질려버리고 나서, 질려버리기보다는 그 뒤에 2부가 아들들이라는 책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고, 그 책을 사서 또 주구장창 읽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어떤 장소나 어떤 기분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만병통치약처럼 그 책을 읽었던 거죠. 그리고는 3부를 읽고 싶었는데 우리나라에 안 나와 있는 거예요, 단행본으로는. 근데 그걸 결국은 제가 중학교 3학년 때쯤 이게 어떤 그러니까 단행본이 아니라 총서 그런 거에 어떻게 끼어 있는 걸 알게 됐어요. 결국은 그것도 읽었습니다.
<laughs> 자, 책을 읽다 보면 제가 지금 딴 얘기를 좀 한 것처럼 여러 생각이 들 수 있죠. 그게 나쁜가요? 그러니까 공부를 위해서 읽는다면 이런 게 좀 안 좋은 읽기, 그러니까 딴 생각하는 것이 되겠지만 이러한 책을 읽을 때는 얼마든지 상관없습니다. 편안하게. 그러니까 제가 글을 이제 편안한 글로 읽자라고 얘기를 드렸을 때 경제서적을 읽거나 경제 지식을 쌓고 싶은 분들은 본인에게 편안한 경제서적을 읽겠죠. 기초적인 그 지식을 다룬. 근데 그것 외에 정말 내가 읽어야 되겠다 또는 뭐 읽고 싶은데 어느 정도는 읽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조금 그런 목표지향적인 독서가 아니라 마치 이러한 카페를 찾아가는 듯한 이러한 책을 편안하게 읽어본다면 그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좋고 또 독해력도 편안하게 릴렉스한 독서를 정말 할 수 있으니까요. 저희 집 개입니다. <laughs> 제가 안 와서 짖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렇게 때때로 짖어요. 처음에는 저 개가 이렇게 짖으면 이웃한테 신뢰가 되고 되게 거슬리고 막 마음이 조마조마했었거든요. 근데 개가 짖는 걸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다른 집 개들도 가끔 짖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마찬가지로 우리 생각에 지금 어떻게 보면 저 소리가 이제 이 영상에서는 소음이 될 수 있는데 그냥 제가 쓰잖아요. 그리고 지금 조그마한 새소리들이 이렇게 배어 들어갑니다. 다른 영상, 여기서 찍었던 다른 영상 보니까 그 소리가 또 나더라고요. 그것처럼 책을 읽으면서 왜 딴 생각이 날까요? 뭔가 연결고리가 사실은 있어요. 아니면 책에 집중하지 못해서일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들이 내가 어쨌든 독서를 하는 순간에 나에게 찾아왔던 거잖아요. 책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책을 통해서 왔든 아니면 다른 것이든 그런 것들은 다 존중받고 걔네 그런 잡생각들도 말하자면 우리가 누릴 가치가 있습니다. 이 책을 읽을 때는 이 책에만 집중해! 라고 이 책이 요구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게 이러한 책을 읽는데 더 취지에 맞습니다. 빨리 읽어야 될 필요도 없고요. 내가 이러한 카페에 가서 뭔가 제대로 하나 얻고 와야 된다. 뭔가를 치료하고 와야 된다. 어떤 생각을, 보고서를 하나 써오듯이 그런 걸 남겨야 된다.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것처럼 이 책도 그렇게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훅 훑어봤는데요. 갑자기 촛불 얘기가 나오네요. 예를 들면 이 촛불이요. 지난번에 왔을 때 빛나고 있던 유리병에 들어있는 초를 주인이 가리킨다. 자, 갑자기 전 들어갔으니까 제가 처음부터 읽어왔다면 그런 지금 뭐 이게 뭐지? 이렇지 않겠지만 지금 이렇게 읽으니까 이게 어떤 대화 상황이지? 그러니까 이 대화 상황과 이 대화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렇게 서로 이야기하고 있고 뭐 초를 가져다 놓은 이 광경을 마음속에 그리겠죠. 그러면 마치 이렇게 VR로 보는 것처럼 그냥 소설을 열심히 읽어가다 보면 그 등장인물의 눈으로 이 등장인물이 보고 있는 다른 거를 이렇게 볼 텐데, 그렇게만 등장인물에 완전히 매여서 보는 게 아니라 등장인물이 누군가를 바라보고 무엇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거나 뭘 하고 있다면 우리의 마음의 시선은 그 주변으로 돌려볼 수도 있죠. 그 방안 또는 그 방안을 밖으로 나와서 우리 마음이 여기서 책에서 쓰지 않았더라도, 아, 내가 저 사람들을 방 안에서 같이가 아니라 이 카페 바깥에서 창문을 통해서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죠. 이렇게 읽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다각적으로 읽는 거, 그게 이러한 책을 정말 잘 씹어먹는 방법이 될 겁니다. 책에는 귀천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사실 제가 영상에서 주로 다루는 것들은 지식을 다루는 책을 읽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조금 특이하게도 오늘은 제가 이 책을 했는데 책에 대한 소개를 많이 해드리진 않았어요. 다만 이러한 책, 우리가 우리 마음이나 우리의 삶을 좀 이렇게 힐링하거나 쉴 수 있는 책들이 있죠. 그 유명한 자존감 수업이라고 해서 우리 마음을 직접적으로 들여다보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가 쓰신 책이 있고, 그 외에 이제 살아가면서 우리가 흔히 겪는 일들에 대해서 그 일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수용할까에 대해서 쓴 여러 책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소설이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뭐 더 다양할 수도 있지만 조금 비슷한 부류, 비슷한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부류의 책 세 가지 장르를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러한 책들을 읽을 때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읽는다면 좋지 않을까라고 제가 한번 경험하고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물론 제가 이 책을 아직 한 세네 페이지밖에 읽지는 않았어요. 저의 추측이죠. 자, 제가 제안하고 제가 이야기하는 것에 매이지 마시고, 아, 저런 식으로 읽을 수도 있겠구나. 근데 나는 이렇게도 읽을 수 있네 하면서 여러분 나름의 방법, 여러분의 방식으로 좋은 시간 가지신다면 좋겠습니다.